지지합 궁합이 결국 끝이 안 좋다는 뜻은 아까 말한 대로 너무 엮여서, 엮여서 그런 것도 있고 변동성이 있는 거죠. 변동성이. 합을, 합을 한다는 거는 다른 의미로 뭐냐면 운이 흐를 때마다 그 합인자가 흔들린다는 말이잖아요. 어, 이런, 그러니까 이, 이 말은 남자든 여자든, 남자든 여자든 많이 돌리면, <laughs> 그 말이 남자는 여자 많은 곳에 가면, 여자는 남자 많은 곳에 가면, 어, 엮이게 돼 있어요. 그죠? 엮이게 돼 있죠. 그게 합이라고 보시면 되죠. 그게 합이라고 보시면 되죠. 그래서 어, 서로 합해서 끌렸는데 더 끌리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, 운에서, 운에서 더 끌리는 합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래서 그 글자가 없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아까 제가 이거 설명드릴 때 얘가 운이 합이 들어오면 합이 들어오면 얘가 흔들려 가지고 삼합이 깨지진 않지만 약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똑같은 거예요. 만약에 니에 합해서 저기 합이라서 끌리는 사람이 있다면 이 니를 못 쓰게 되면 끌림이 끊어지는 거잖아요. 그런 개념으로 본다는 거죠. 그래서 변동성이 있는 거예요. 합이라는 게. 그런 변동성이 있는 거예요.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 필요가 없어요. 사실은. 이걸 어떻게 읽을 거야. 예? 이걸 어떻게 읽을 거야. 디테일하게. 그러니까 저런 부분을 보긴 보지만 이런 거죠. 아, 이 사업이 언제 망할까요? 막 보니까 그래 나오는 거고. 아, 둘이 만약에 커플이라면 이 커플인데 이 커플이 언제 깨질까요? 볼 때 그거 나오는 거지. 예, 저게 있어서 미래를 예측한다? 어불성설이죠. 어불성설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하죠. 뒤에 찾아봐야 된다. 이런 거는 미리 해석하는 게 아니고 그런 거죠. 왜 그럴까에 대한 문제죠. 그런데 이것도 자꾸 보다 보면 가능성은 점쳐질 수 있는데 오히려 그래서 그래 될 거라고 말해주면 깨져요. 그 커플. 미리 말해주면. 그게 더 무섭다는 거죠. 그래서 미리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합도 없고 같은 오행도 없으면 접점이 없어서 안 끌릴 것 같은데요.
어, 그런 커플을 꼭 찾아보세요. <laughs> 그런 커플을 찾아보세요. 예. 사람이 지지로 끌리겠어요? 천간으로 끌리겠어요? 천간으로 끌리죠, 당연히. 사람은 천간으로 끌립니다. 클로스돼서 합의된다는 건 남자 일지랑 여자 월지가 합하는 것, 이런 것이라고 해요. 사실은 저건 의미 없어요. 그러니까 다른, 그러니까 남자 일지, 여자 월지 합 이런 건 의미 없어요. 같은 자리, 같은 자리만 보시면 됩니다. 거의 의미 없습니다. 그냥 어, 그게 합의된다는 의미보다는 걔가 나중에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, 전체적으로 그런 오행성을 더 띈다 이 정도밖에 작용력이 없어요. 을묘사장이 여자를 가리지 않고 사귀려 하는 이유는 변태해서가 아니라 이용하려는 것일까요? 양다리 삼다리인 것 같은데, 어, 해가 있잖아요. 해가. 그 다음에 자기가 삼합을 가지고 있잖아요. 합인자가. 그래서 자꾸, 자꾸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자꾸. 역으로 치면 제대로 한 명도 못 꼬셔서 그렇다고도 봅니다. <laughs> 아무도 못 꼬셔서 그렇다고도 봅니다. 여자 무일간이 만나는 사람마다 남자 계일간을 만나더라고요. 천간합이라서. 예. 어쨌든 뭐 무정지합이는 어쨌든 천간합이 제일 많이 끌립니다. 그게 내, 내 자신이기 때문에 그래요. 내 자신이기 때문에. 그렇습니다. 뭐 천간합인데 싸움도 더 많이 하고 다툼도 더 많을 수 있겠죠. 어떨 경우? 삐졌을 경우. <laughs> 삐지면, 삐지면 그렇죠. 예. 아, 아, 정답이네요. 정말 못 꼬셔요. <laughs> 그렇죠. 그러니까 꼬시고 있는 게 아니에요. 못 꼬셔서 자꾸 시도를 하는 겁니다. 아휴, 불쌍합니다.